1971년 11월 15일 인텔이 첫 단일 칩 마이크로 프로세서인 4004를 선보였습니다. 인텔 4004는 1971년 인텔에서 출시한 4비트 CPU로 시장에 출시된 최초의 마이크로 프로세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원래는 인텔에서 출시한 전자계산기에 탑재될 예정이었으나 기존의 단순한 칩들로 이루어진 논리 회로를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이 발견되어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시장 가능성을 처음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인텔 4004는 복잡한 계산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소형화된 칩으로 이전에는 여러 개의 칩으로 구성해야 했던 기능을 하나의 칩으로 구현했습니다. 이 칩의 개발은 컴퓨터 기술의 발전에 획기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텔 4004의 성공 이후 인텔을 비롯한 여러 집적 회로 제조사들은 더 발전된 마이크로 프로세서 제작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수조원 규모의 마이크로 프로세서와 컴퓨터 산업으로 이어지는 길을 열었습니다. 개인용 컴퓨터 서버, 모바일 기기 등 현대 디지털 기기의 핵심 부품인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역사는 바로 인텔 4004에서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텔 4004는 현재 컴퓨터 기술의 초석을 다진 중요한 발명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칩은 기술 혁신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으며 현대 사회의 정보화 시대를 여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